다 백화점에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예요.
그렇죠. 근데 코데즈컴바인 하면은 속옷 하면은 좀 떠오르는 브랜드 중 하나고, 엘르 옴므 같은 경우에는 남성분, 그러니까 옴므 자체가 남성 용품이니까
그쵸. 어떤 게 엘르야 라고 모르시는 분들은 아래쪽에 패턴이 이렇게 싹 그려져 있는 게 이게 엘르예요. 더 깔끔한 게 있는 것 같아요.
더 깔끔해.
똑같이 밑에 이렇게 화이트인데도 아래 회색깔 처리가 싹 되어 있는 게 글쎄요.
원래 섹시함의 베이스는 블랙이죠.
아까 현준 씨가 블랙을 좋아한다고.
블랙 개인 취향이긴 한데 이가 반짝반짝. 지금 손동작이 좀 이상했는데 <laughs> 오늘 드로즈 자체가 늘어나는 거
약간 손 좀 떨리는데? <laughs> 미안해.
아파. <laughs> 오늘 여러분들 속옷 저렴하게 득템. 이렇게 커플로 하면 좋대.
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.
그치?
입으면 되겠네.
<laughs>
<laughs> 저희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